상대 점프로네요. 그죠? 예, 상대 바코드입니다. 이정수님께서 다시 한번 더 방송 철학에 반하셔가지고 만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 옆드립니다.
아이스 에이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이스블록 바로 튀진.
요거는 새로운 버전이죠. 그죠? 예, 아는 분들만 알 거라 생각됩니다. 예. 생각하는 플레이 다시 한번 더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졸다가 잠이 확 깨버렸네요 하시는 분 계시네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 오늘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생각하는 플레이의 힘이 어느 정도까지 어떤 승패에 영향을 미치는 데 대해서 여러분들께 유감없이 발휘를 하고 있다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상대 점프로 이름은 모르죠. 본인의 신분을 숨기기 위해서 이런 아이디를 만든 거기 때문에, 바코드 아이디를 만든 거기 때문에 상대 이름은 모릅니다.
준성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아야 싸야 김준성님께서 만원 후원
행님 혹시 다음 게임 미션 신청해도 될까요? 히읗히읗.
가능합니다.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정수님 다음 게임 미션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막마로 탈락같이 셀라이 뽕따이어 체크 정말 감사 드립니다. 김준성님 Thank you. I love you. Thank you baby. 생각하는 플레이의 힘이 어찌나도 강력하든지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임팩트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의 힘, 그것은 그 무엇보다도 강력한 마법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뇌가 왜 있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뇌가 존재하는 이유는 고로 생각하기 위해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곧 무엇이냐? 사람은 생각하기 위해, 왜 생각을 하느냐? 행동하기 위해 사는 동물입니다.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나온 생각으로 상대보다 피지컬이 떨어지더라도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안기효 방송에서 여러분들께서 느끼시고 직접 행동에 실천하셔가지고 경기에서 이기시고 승전보를 들려주신다면 저한테는 그거보다 더 값진 피드백은 없을 것입니다.
이정수님 후원 20,000원 감사합니다. 선입금 걸게요. 행님 가장 엽기적인 빌드 보여주세요.
Holy shit!
이정수님께도 선입금 해봐라. 다음 경기 바로 갑니다. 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경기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는 플레이. Dragoon은 정찰 겸 압박 떠나고 있고요. 이런 상황일 때 상대가 어디 위치가 가장 많겠습니까? 저는 세로에 있다라면 이쪽으로 정찰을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러기 때문에 이럴 때는 가로로 정찰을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스타크래프트를 직업으로 돈벌이로 먹고 살았던 저의 생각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7시는 아닐 확률이 가장 높아요. 첫 번째가 1시, 두 번째가 5시일 겁니다. 제 말 맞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박수 한번 나와야죠, 이럴 때는. 여러분들 이럴 때는 박수가 한번 나와야 되는 겁니다. 예? 이럴 때 치라고 손이 있는 거예요. 막말로 뭐라고요? 막말로 개지려버렸죠. 예? 막말로 질질 쌉니다.
이정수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미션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히읗히읗.
이정수님께서 다시 한번 더 2,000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 드림이래요. 별 말씀을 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생각하는 플레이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이번 경기에서 여실히 상대에게 느낄 수 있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의 힘. 랄리 포인. Dragoon 합류해 줘야겠죠? 이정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5,000원 진심으로 감사 드림이래요.
이정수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박수 짝짝짝.
생각하는 플레이. 자, 3탱크입니다. 상대 3탱크. 바로 빼줘야겠죠? 예, 숨도 쉬지 말고 빼줍니다. 숨 쉬지 않고 빼줘요. 셔틀 check it. 생각하는 플레이로 상대를 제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 one more check it.
상대가 무조건 들어올 겁니다. 상대 올인이네요. 또 빼주고요. 상대 올인이에요. 아예 올인입니다. 아예 올인. 완전 올인입니다. 아예.
목백 마무리 안기효 파이팅 X 100.
조뽕님께서 4,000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지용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QICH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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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라뽕따이야.
GG 나옵니다. 여러분들 막말로 빤스 벗으세요. 여러분들 다같이 입고 있는 빤스 다 벌려. 빤스 다 벗어! 쌀이질러! 쌌다 쌌어!